휴, 살았다. 여러분들 다 무사하셨군요. 저는 주인님이 왔다 가셔서 잠깐 숨어 있었어요. 어, 까미야, 너도 무사했구나. 여러분 옷 얘기하셨네요. 저도 오늘 옷 샀어요. 하얀색 신발하고 청 재킷하고 검은색 티셔츠 불 그려져 있는 거 샀어요. 아, 맞다. 청바지도 샀어요. 너무 마음에 들었답니다. 여러분 근데 왜 갑자기 갑분싸 되셨나요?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은 옷 그런 것들 몇, 다 몇 코인으로 샀어요? 저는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아닌가? 근데 여러분들 진짜 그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되게 예쁘고 사시는 거 한번 추천드릴게요. 진짜 저희 주인님 저를 잘 골라주셨다니까요. 그치, 그치, 그쵸. 완전 부럽죠? 아, 진짜 전 주인님을 정말 잘 만났다니까요. 어쩌고 저쩌고 슐라슐라 어쩌고 저쩌고 슐라슐라 빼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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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쭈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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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
축하드립니다. 네네네네. 음하하하하하 음하하하하.
이게 무슨 소리지?
<laughs> 뭐, 뭐야, 넌?